네 번째 이야기. 간호병동이라 면회 금지인데 오늘은 수면 내시경 등등이 있어서 보호자가 필요하다 해서 새벽부터 병실로 왔습니다. 열 시에 수면 내시경 하러 들어가서 삼십 분이면 끝난다더니 열한 시가 다 되도록 대기실 모니터에 박용수 이름 석자가 안 보입니다. 불안불안 두근두근 조마조마하던 차 갑자기 누군가가 튀어나와서는 급하게 박용수 씨 보호자를 찾습니다. 기절할 듯 놀래서 쳐다보니 주치의 선생님께서 급한 회의가 잡혀서 열한 시에 수면 시작합니다. 라고 한마디 해주고 들어갑니다. 정말 심장이 뚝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손발이 부들부들 떨립니다. 잠시 후 열한 시 이십 분쯤에 침대에 누워 나오더군요. 잠깐만 있으라는 입원실에 또 커튼 쳐놓고 괜히 머리도 감겨주고 옷도 갖다가 갈아입히고 뭔가를 하는 척하며 안 가고 있습니다. 깨끗하게 씻으니 얼굴이 훨씬 잘생겨 보이네요. 쓸개즙이 흘러가는 길을 넓혀주는 스텐트를 쓸개에 넣는 시술을 해야 하는데 아직 많이 부어 있어서 시술을 못하고 옆구리에 구멍을 뚫어 담즙을 밖으로 빼는 주머니를 달았습니다. 이 담즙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면 배에 복수가 차서 엄청 고생한다고. 엄살 없는 사람인데 아팠다 하더군요. 생살 뚫는 게 아픈 게 정상이지 라고 한마디 하려다 꾹 참았습니다. <laughs> 드디어 간호사님께 쫓겨나서 암병동 오 층 구름다리 의자에 자리를 잡습니다.
제가 병실에 올라가지 못하고 내 사랑이 가끔 가끔 내려와서 저랑 잠깐씩만 데이트를 하고 갑니다. 저는 답답하고 죽을 것 같지만 병원에서 정해놓은 시스템이니 따라야지요. 가만히 생각하면 지금까지 십 년 동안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공주로 살았는데 이제부터 공주 아닌 시녀로 하락해서 왕자님을 모셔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건강한 모습으로 제자리로만 돌아올 수 있다면 공주 아닌 시녀도 괜찮습니다. 왕자 아니라 황제라도 괜찮습니다. 오 일째 금식이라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. 물도 마시면 안 돼요. 간호사님께 부탁드려 스프레이 병에 물을 넣어 가끔 한 번씩만 뿌리라고 손에 쥐어주고, 오늘은 고마운 분들께서 집으로 택배들을 보내주셔서 딸내미를 데리고 집으로 자러 갑니다. 밤새 아프지 말고 잘 있어. 내일 또 올게. 잘 자. 사랑해.